지금 햇빛이 많이 비쳐가지고 안개가 많이 걷힌 상태인데요. 와, 아침에는 진짜로 안개가 많이 꼈거든요. 지금 이제 판시판으로 이동해가지고 아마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갈 예정입니다. 예, 오늘 마지막 일정인데 만약에 오늘 좀 미련이 남으면 하루 더 연장할 생각입니다. 예, 일단은 판시판까지 오토바이를 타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à đến cái ngã ba trên cùng ấy, ngã ba trên cùng thì rẽ trái là khoảng tầm 2 cây nữa.
Vâng, có gì để em hỏi mọi người.
Đường trên được và đường giữa vẫn đi được.
<laughs> Cảm ơn nhá.
자, 지금 저희는 저 판시판에 케이블카를 타러 가요. 지금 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기차 세 개 있거든?
기차? 기차?
어, 세 개 있어. 세 개 있는데, 우리 그냥 돈 아끼려고 오토바이 타고 갈 거야.
어? 아, 지금 오토바이 타고 가는 거야?
어,
원래 기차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아, 원래 그 기차 타면 좀 풍경 좀 더
아, 풍경 더 멋있어?
어, 멋있어.
그럼 기차 타고 올라가가지고 케이블 타는 거야?
어,
근데 우리는 바로 오토바이 타고 케이블카 타는 거야?
어, 어.
어, 오케이.
와, 기름 많이, 기름 없는데?
와, 구름 많이 걷혔는데? 어? 와, 저기야?
어, 저거. 어.
우와, 여기 케이블카 타는 데야, 저 밑에가? 와, 멋지다. 저 밑에 저기 케이블카 타는 곳이래요. 와,
여기 케이블카, 여기는 기차 타면 여기 도착. 여기 케이블카 타는
저 위에가 케이블카 타는 곳이야?
어, 어.
오토바이 진짜 많이 돼 있네. 오, 여기서 걸어가야 돼?
여기, 여기, 어, 어, 여기
어? 주차장이야, 여기? 어, 그러면 자, 내려.
저기 어디
위에? 저 위에?
그런 것 같은데.
여기가 판시판이라는 케이블카를 타는 곳입니다. 예, 사파에서. 이제 그 케이블카를 타고 최고 높은 곳까지 올라갈 예정입니다. 예, 저 산 꼭대기까지. 예, 올라갈 예정입니다. 가야 돼. 오토바이 저 위에 세워놓은 사람들도 있는데?
이런 거 구경 안 해도 돼?
응, 안 해도 돼. 그냥 가자. 저 어디로 올라가는, 산 여기로 올라가는 거야? 절로 올라가는 거야?
어?
어디로?
저거 봤지? 거기부터 탈 것 같아.
어디로 가는 거야?
아니, 일로.
이 산 올라가는 거야?
어?
판시판?
케이블카 타는 곳.
판시판?
어, 판시판.
판시판에 케이블 타는 곳?
어.
오케이.
지금 축제 있어, 이거.
말도 타? 아, 진짜야?
아, 말 축제.
어디 저 위에?
오, 아니, 오늘 없긴 한데, 어제인가? 그저께.
어.
지났어.
아, 여기에 말축제가 있었다고?
내일인가? 토요일인가? 마지막이래.
내일,
아, 여기 있잖아. 내일.
어.
내일.
내일 있어?
어. 마지막이야.
아, 그래? 일로 가자, 일로. 판시판 사파.
어때? 꽃 이쁘지?
예쁘네. 선월드야, 여기도?
응.
와, 꽃 예쁘다. 이 마차 아니야? 탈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할 수 없는데? 그냥 타지.
옛날에는 탔어? 어? 판시판에 이렇게 파는 데가 이렇게 많아?
어, 많아.
비둘기 옷 살쪘네. 우리 저기 한국하고 비슷하네.
응, 그, 잡아먹어.
어. 비둘기를?
어, 먹어.
케이블카 가는데 어디지? 여긴가?
Phang Tien Tu Pagoda, Dai Hong Chung, a 9-story high waterfall, the Arhat Road, the Buddha statue, Song Tam Temple, and
저는 여기 축제 자주 해.
아, 축제하는 하는 장소야? 저기가?
주말에는
주말에만?
오늘 안 하네.
자, 여기서 여기 판시판이라는 곳인데요. 여기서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요. 보시면 여산 꼭대기까지 올라가거든요. 정말 높아요. 이따 보여드릴 건데 일단 한번 예약을 했기 때문에 들어가 볼게요.
아저씨,
어? 사람 많네? 기다리는 거야? 어? 아, 여기서 점심 식사하는 곳이야?
근데 그거 표 끊을 때 점심 식사 여기 포함 미포함 그렇게 정할 수 있어.
어. 어? 아, 여기서 점심도 같이 먹을 수 있어?
어, 응,
그럼 우리는 미포함이야?
어.
자, 이쪽으로 오시겠습니다.
여기 타는 곳이야? 자, 판시판에서 여기서 케이블카를 타는 곳인데, 예, 여기서 바코드 찍고, 예, 바코드를 찍고 입장이 가능해요. 예. 그러면 저희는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이제 이동을 할 것 같아요. 제가 케이블카를 타고 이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예. 사람들 내리고 저희는
바람, 바람 강하다.
우리 저기 사람들 오는 사람들하고는 같이 타지 말자.
아니, 같이 타는데? 기다리, 어.
다른 사람이 타면 안 될까? 어? 저 앞에 두 사람만 타는데? 따로 타고 싶은데?
Huy đang xuống đấy à.
오 예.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오빠, 여기 앉아 몸 찍을 수 있잖아.
그래 앉아야 돼? 아, 앞에?
어. 와, 우리 운이 좋다. 내가 전에 갈 때 사람 기다려서 같이
우리 둘이 타는 거야? 아, 진짜요?
탔어.
어, 그래?
응.
그런데 지금은 어때?
근데 우리 둘이만 탈 수 있잖아. 편하지 않아?
편하지?
와, 다 맞아, 우리.
그래? 저희 둘이만 탔어요. 와, 진짜.
8월 가면
또 부딪혔어, 여기. 아, 아파. 아, 멍들어, 멍들어.
왜 그래?
오, 오, 뭐야? 오, 오, 오! 와, 이 보이나요? 와.
오빠, 여기 봐봐. 엄청 멋있어.
한번 여기 좀 찍어봐봐.
멋있다. 오빠 봤는데? 엄청 멋있는데.
오빠가 거기 있으면은 앞으로 <laughs> 밀릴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있어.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뒤에 사람도 안 타는데. <laughs> 와, 정말.